여기는 뭐 볼 것도 없지.
여기도 진짜 여기가, 여기, 김장해도 되겠다.
사실은 여기 김치 담아도 되죠. 김장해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참 오묘하게 예쁘네.
약간 회색? 네.
주방 여기서 봐도 대단합니다.
한번 볼까요? 와.
주방에 한 10명이 들어가서 있어도 되겠다. 안녕하십니까. 구해줘아파트닷컴 우단비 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신안 실크밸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천입니다. 야, 여기 공공임대거든요. 그런데 조건뿐만 아니라 여기를 너무너무 깐깐하게 잘 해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일반 민간임대 여러분 조금 불안한 요소도 있었는데 이제는 여기서는 걱정하지 마세요. 거기다가 허그 보증의 대출은 90%까지 나와서 조건만 맞으면 완전 안심하고 하실 수 있는 데니까 꼭 하셔야 돼요. 거기다가 이자 지원 1년까지 여기는 직주 근접으로 우리 SK 하이닉스까지 20분이면 가능한 곳이니까 들어오셔야 돼요. 자, 내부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은 여기가 중형대만 있는 곳입니다. 30평대가만 있는 곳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여드릴 거는 깜짝 놀랄 거예요. 저게 30평대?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크다는 말인가요?
네, <laughs> 설마 작겠나? 자, 이쪽에 보시면 팬트리가 있는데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크진 않아요, 팬트리는. 내가 너무 기대하겠나?
조금 기대했는데.
입구는 34 똑같습니다. 자, 신발장은 3칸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들어오면 공용욕실은 거의 비슷합니다. 욕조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입구방은 커요. 왜냐면 붙박이장이 4칸으로 되어 있고 방 구조로 보면은 침대를 놓고도 옆에 1m 50.
와. 근데 이거 창이 너무 큰데요.
창은 큰 이유가 여기가 동과 거리가 너무 좋아요. 거기다가 방향을 잘 잡으면 숲뷰거든요. 그래서 창을 크게 냈습니다. 자, 이 방은 그냥 여기다가 책상 말고 책장 하나 더 들어와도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을 보시면 똑같은 크기예요. 창도 크고 게다가 책상 놓고 맞은편으로 책장도 또 들어와도 될 정도로 있어요.
붙박이장이 여기도 있어요? 아, 양쪽 방 다 있네, 그죠?
예, 양쪽 방 다 있습니다. 거기다가 장형의 옷을 걸 수 있게끔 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게 대박이야.
우와,
자, 한번 쭉 훑어주세요.
아, 이게 화면에 담기나?
자, 옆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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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쭉. 와, 여기 와.
아까 내가 30평을 봤거든요. 31평이지. 와, 크기 자체가 다르다.
어마어마하다.
사실은 31평이 거의 34평 같았고 이거는 39평 정도 되는 느낌입니다.
진짜 40평대 같아요.
그렇죠.
네.
창문도 작은 창, 큰 창이 아니라 그냥 큰 창, 큰 창 뚫려 있어서 채광 확보에 신경을 썼고,
잠시만요. 온 김에 여기 보고 <laughs> 가요.
<laughs> 여기는 뭐 볼 것도 없지.
여기도 진짜 여기가, 여기, 김장해도 되겠다.
사실은 여기 김치 담아도 되죠. 김장해도 되겠죠.
와, 시원시원하네.
이웃집끼리 같이 김장해도 된다.
근데 여기는 세탁실이 진짜 모래 뻥 뚫렸다 해야 되나?
그렇죠.
개방감이 엄청나네요.
그런데 진짜 좋은 게 여기서는 설거지거리 쌓아놓고 여기에다가 뭐 에어프라이기 놓고 요리를 막 해. 이쪽 다 요리를 해요. 여기 어지러워서 커피 마실 때는 이거 쳐다보기도 싫어. 그럼 우리 다음 주방으로 가요.
어디 또 있어요? 아, 넘어가.
<laughs> 이쪽 주방. <laughs> 자, 이쪽 주방으로 가시면 이제부터는 저 주방이 안 보여. 여기는 또 쾌적한 또 다른 공간이 나옵니다. 커피 한 잔 내려 먹고 여기에 앉아서 담소를 나누다가 설거지 조금 밀어놓고 좀 이따가 하면 돼요. 자, 한번 치우고 먹고 치우고 먹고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이동만 하십시오. 여러분은 두 개의 주방이 있는 곳이니까.
아, 이런 인테리어 너무 좋은데요?
근데 이 정도 크면 사실은 그냥 알파룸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요. 저기가 없어진다 해도 여기만 해도 충분히, 네.
엄청나죠? 자, 수납 보이십니까? 와.
창이 두 개인 것도 좋다.
근데 창문 너무 크다, 그치?
그러니까요.
나는 이렇게 창이 큰 게 좋아요. 바람이 한꺼번에 쑥 들어와서 뭐 우리가 찌개 끓이거나 하는 냄새 한꺼번에 그냥 샥 사라질 수 있게.
맞아요.
요즘 그거 들었어요?
어떤 거요?
요리할 때 좀 나쁜 공기. 그래서 뭐 이렇게 공기를 빼니 하는 것보다 마창을 열어놓아서 순식간에 없애는 게 제일 효과가 좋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 주방은 그런 데서 안심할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제가 하나 열어봐 드릴게요.
와, 다 수납이네, 그죠? 와, 여기 다 수납이다.
와, 수납은 뭐, 근데 이런 것도 참 좋다, 그죠? 옆에 칸 조절.
아, 이런 거 조절.
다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색톤도 너무 예뻐요. 화이트하고 약간 진한 블랙은 아니고 진회색 그런 느낌으로 듭니다.
찐 갈색? 약간 찐 회색?
그러니까 이게 참 오묘하게 예쁘네.
네. 예쁘다.
후드가 이렇게 있는 것도 너무 좋죠.
네.
이렇게 돼 있으면 옆에 11자처럼 해서 요리하면서 아이들하고 얘기할 수도 있고.
약간 좀 거짓말 좀 보태서 펜트하우스 주방 같은 느낌도 든다.
진짜 만약에 한 10년 전에 펜트하우스를 샀다면 이 디자인 정도가 됐을 겁니다.
네.
자, 우리 안방도 기대해봐요.
가는 길에 또 이렇게 보고 쓸게야지.
<laughs> 이건 뭐지? 나 못 봤다.
장식장.
뭐 가족 사진이라든지.
근데 나는 이건 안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자, 안방에 들어오면 침대 밑에 공간이 넉넉합니다. 머리를 이쪽으로 바꾸면 붙박이장을 충분히 설치하셔도 되지만 우리 하지 마요. 왜냐면 드레스룸이 크니까.
넓구나.
자, 11자로 드레스룸이 있는데 옷 수납은 충분하게끔 되어 있고 창문이 있으니까 어둡지도 않고 게다가 습기가 차지도 않아요. 그리고 앞쪽에 편하게 이렇게 화장대도 있습니다.
이거 좋은데요?
뭔데? 오, 그러면 남자들은 그냥 여기 서서 거울 작은 거 해놓고 그냥 착착착착 하고 출근해도 되겠다. 그지? 자, 그러면 남자분 화장대 끝, 여자분 화장대 여기. 자, 이쪽에 보면 화장대는 뜨거운 거를 놓아도 될 만큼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마음 편하게 쓰시면 되고, 제가 작은 평수부터 느끼는 거지만 부부 욕실이 크네요. 여기는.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한 사람 샤워하고 있을 때 한 사람 그냥 여기서 <laughs> 볼일 봐도 되겠습니다.
여기 공간이 넓다, 그죠?
자, 발코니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 거기다가 안방은 다른 집보다 훨씬 더 크게 나와 있어요. 그럼 작은 데가 어디 있지? 여긴 진짜 어떻게 서비스 면적을 엄청나게 준 건가? 아, 주방 여기서 봐도 대단합니다.
한번 볼까요? 와.
주방에 한 10명이 들어가서 있어도 되겠다. 막 이웃집끼리 다 같이 모여서 김장하고 뭐 다 해서 먹고 놀아도 되겠습니다. 자, 내 집이 진짜 행복한 곳인데요. 여기는 공공임대입니다. 그런데 와, 여기가 깐깐해요. 그래서 여러분 안심하시고 들어오셔도 되고 1년 동안 이자를 지원해 드립니다. 거기다가 GTX-D까지 28년에 들어올 예정이고 여기는 5분 거리에 이마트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1단지에 병설 유치원도 들어오죠. 중고등학교까지 전부 다 통학이라는 버스를 타고 다니면 됩니다. 거기다가 여기 체육센터, 체육관, 수영장까지 다 있고 그라운드 골프 연습할 수 있는 곳까지 있으니 그냥 우리 집 주변만 충분히 다녀도 너무 바쁘겠다. 월화수목금이 다 바쁠 곳이에요. 자, 세금 걱정 없고 거기다가 90%를 안심 대출을 해주니 여러분 지금 집 걱정 10년 동안 하지 말고 이곳으로 들어오십시오. 지금 이렇게 안심하고 할 수 있는 민간임대 없습니다. 전국에 없어요. 여기는 이천 신안실크밸리 2단지입니다. 1단지하고 합치면 약 2천여 세대가 되고, 예, 1단지 안에 병설 유치원이 들어오거든요.
완전 대단지네요.
그러면 12년 동안은 안심하고 거주하셔도 된다는 뜻이고, 왜 작은 방에 창문이 컸는지 조경 보이죠?
아, 조경도 조경인데 동간거리가.
끝내준다. 이러니까 창문을 크게 넣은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2000세대가 모여 살면 사실은 작은 상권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거기다가 그러면 이 주변에 큰 상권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입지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GTX D라인이 들어와요. 그러면 이제부터 서울까지는 가까운 곳입니다. 그런데 여기 10년 동안 안심하고 거주하실 수가 있고 1년 동안 이자가 지원이 되고 내 돈은 진짜 얼마 안 들어요. 여러분, 지금은 집을 하나 잡아야 되는데 아, 돈이 좀 없는데 나 좀 안심하고 살 수 없을까? 시에서 꼼꼼하게 관리하는 이곳을 여러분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어차피 뭐 근처에 좀 허허벌판 아니야? 아니에요. 5분 거리에 이마트랑 영화관이랑 상권이 다 있어요. 거기다가 여기서 서울까지 강남역까지는 50분 내로 갈 수 있고 성남 30분, 판교 20분 안심하고 다니셔도 됩니다. 거기다가 SK 하이닉스가 20분 직주 근접이니까 여러분 여기는 전세가 없어요. 거의 동이 났어요. 그래서 거주하기 딱 좋은 이곳, 거기다가 세금 걱정 없는 이곳, 여기에 백산 IC까지 여러분 바로 이 옆이에요. 여기는 진짜 살기 좋은 곳으로 깐깐하게 관리하는 곳입니다.